유부녀가 이렇게 변했다면 100% 바람난 겁니다. 아내의 불륜 징후, 심지어는 속옷까지가 아니고 속옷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 속옷을 샀는데 내 앞에서 입고 어필을 한다거나 이런 걸 딱히 안 하고 새 속옷은 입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더 강하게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지원입니다. 여자의신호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내 외도 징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아내분들의 외도가 언제 많이 발생하나요? 전업주부로 있다가 직장 생활을 하는 초창기에 좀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이유는 사실은 외도라는 게 개인적인 성향만으로는 외도에 이르기가 조금 어려워요. 환경이 갖춰져야 되거든요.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한다고 하면은 원래는 집에만 있고 제3자들을 만나지 못하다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성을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한 공간에서 오래 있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성과 술을 마시게 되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외도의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외도를 좀 원했었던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우연한 기회에 외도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상황적인 요인이 크고 친구들과 아니면 또 새로 만난 어떤 집단 안에서 모임을 가지면서 외도에 이르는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보통 남편분들이 아내분들의 불륜을 잘 확인하는 편인가요? 남편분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이거는 제가 상간사건 말고 이혼 소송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아내들은 보통 남편에 대해서 잘 알아요. 본인의 남편이 이런 성향이 있다, 저러하다. 근데 남편분들은 대부분 자기 아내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이렇게 할 줄 몰랐다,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아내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함께 살고 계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아내에 대한 무시하는 그런 어떤 관념. 내 아내는 이제는 여성적인 매력이 없는 것 같고 딱히 별로 할 줄 아는 게 없고 하는 사람이라고 본인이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사실은 아내는 밖에 나가면은 그런 대우를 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밖에 나갔더니 집에서 맨날 남편이 나한테 막 뭐라고 하고 무시받고 막 이렇게 하는데 밖에 나가니까 누군가 나를 칭찬해 준단 말이죠. 누군가 나한테 맛있는 것도 사주고 하니 마음이 혹하게 되는 거죠. 근데 남편의 입장에서는 에이 설마 내 와이프가 어디 가서 매력을 발산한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습니다. 아무래도 여성보다는 남성들한테 그런 성향이 좀 더 강한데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 그런 성향이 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여성분들이 좀 비교적 꼼꼼하기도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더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내분들이 이 부분을 좀 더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TV나 아니면은 여러 주변 이야기들로부터 많이 듣다 보니까 그 사례가 좀 더 현실적으로 와닿고 그러니까 자꾸 자기의 상황에 대입을 자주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좀 쉽게 발각이 되는 경우들도 있겠고요. 그러면은 남편분이 아내의 불륜을 확인하는 방법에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 아내가 회식을 갔는데 혹은 약속을 갔는데 연락이 잘 안 된다. 너무 늦게 온다. 어느 날부터인가 이게 너무 잦아졌다. 불륜을 의심해보는 게 맞습니다. 회사 일을 핑계로 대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다른 여자친구들과 함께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불륜남을 포함한 이제 다수의 사람들과 함께 있는데 다수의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거를 강조를 하면서 불륜 관계를 이어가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 원래는 밖에서 그렇게 많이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요즘 갑자기 술자리가 많아졌고 그걸 핑계로 늦게 들어온다. 그리고 그때 내가 전화를 하면은 잘 받지 않거나 연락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면은 불륜을 의심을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은 손에서 떨어뜨리지를 않는다. 손을 못 대도록 한다. 갑자기 화를 낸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 사람 뭔가 숨기는 것이 있구나 생각해야 합니다. 이게 불륜일 수 있겠구나 라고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새 옷이랑 심지어는 속옷까지 새롭게 변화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심지어는 속옷까지가 아니고 속옷이 더 중요합니다. 새 옷은 내가 이벤트가 있으면 살 수가 있어요. 주변 지인들 무슨 파티가 있다든지 여성들은 특히나 다른 여성들과의 만남 이럴 때도 예쁘게 꾸며가지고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 사람이 평소에 외모에 관심이 없고 평소에는 안 꾸미더라도 동창회를 간다라고 하면은 예쁘게 꾸며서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는 분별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새 속옷을 사기 시작한다 하면 이건 정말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새 속옷을 샀는데 내 앞에서 입고 어필을 한다거나 이런 걸 딱히 안 하고 새 속옷은 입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좀 더 강하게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속옷은 가장 은밀한 부분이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면 굳이 스타일을 바꾸거나 비싼 것을 사진 않으니까요. 그럼 이제 남자분들이 이런 아내분의 외도 증오를 확인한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정을 일단 하지 말고 객관적인 증거부터 확보를 하세요. 그리고 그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한 상태에서 이혼을 할지 말지는 좀 나중에 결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객관적인 증거를 왜 확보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게 마냥 쉽지는 않아요. 상대방한테 추궁을 했을 때 나 그런 적 없는데 당신이 의처증이야 라고 오히려 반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객관적인 증거부터 확보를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반박이 불가능한 증거 말이죠. 그리고 사실관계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 사건을 이혼을 할지 말지를 정할 때는 좀 천천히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이 그 사람을 선택해서 결혼에 이른 데는 되게 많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현재까지 결혼을 유지해 오신 거에도 되게 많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와이프가 바람이 났다라고 하면은 이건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다시 어떻게 하면은 화해를 해 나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부부관계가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경우도 가도 있지만 분명 부부관계 기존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경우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원점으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결혼이라는 거 그리고 이혼이라는 건 쉬운 결정들이 아니기 때문에 좀 천천히 신중하게 고민을 하셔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 외에 상간소를 제기할 수 있는 증거를 충분히 확보를 하셨다면은 상간소는 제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혼에 대해서는 천천히 고민을 하시고 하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변호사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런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이혼을 많이 하시나요? 그거는 여성분의 경우도 그렇지만 남성분의 경우도 마냥 이혼하지는 않아요. 되게 많은 경우에 이제 자녀들을 생각해서 이혼하지 않고 부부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약간 남성분들은 그래도 이혼을 하는 비율이 좀 높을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니라는 말씀이신데 네, 맞습니다. 그 상황에서 여성분들이 이혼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에는 이제 경제적인 이유가 굉장히 커요. 남성분들이 이제 이혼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는 경제적인 부분이랑은 조금 다른데 이혼이라는 것을 겪고 싶지 않아 하는 마음이 있어요. 많은 남성분들이 인생의 큰 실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이 해체되는 건 원하지 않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어떻게든 부부관계를 이어나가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이혼을 선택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 변호사님이 이제 보통 이미지가 약간 여성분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남성분들도 자주 찾아오고 그러시나요? 네, 요즘 남성분들 많이 찾아오십니다. 남성분들이 이혼 사건을 하면서 겪는 스트레스나 아니면 상담 소송을 하면서 겪는 스트레스나 우리 의뢰인들이 겪어나간 걸 제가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상담을 할 때부터 사건을 진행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호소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일지가 좀 예상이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결국 크게 다르지가 않거든요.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끼리는 비슷한 감정의 고통을 겪고 이혼과 아니면 혼인 유지와 생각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와이프에 대해서 안쓰러웠다가 화가 났다가 이런 감정의 변화들을 계속해서 겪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우리 의뢰인들이 그런 일을 겪었을 때는 제가 잘 체크를 해요. 중간중간에 변호사님이랑 남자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좀 소송을 하다가 가장 힘들어하는 시기 그런 게 있나요?
처음에 힘들어하시는 거는 물론 힘드시죠. 그 다음에 소장을 작성하고 제출하고 그 과정에서 제출하고 나면 약간 후련해하세요. 그 상황에서 상대방이 처음에 답변을 해오는데 보통 답변은 형식적 답변서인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준비서면을 통해서 구체적인 내용의 새로운 정보들을 파악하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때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상대방의 실질적인 답변 내용을 보고 그때 많이 힘들어하세요. 또 이제 사건을 진행하다가 판결이 나잖아요. 판결문을 보고 좀 많이 위안을 얻으세요. 그리고 나서 판결금과 이자 이런 부분들이 입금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금융치료를 받으시면 좀 괜찮아지시고 그 과정 동안 감정의 기복이 되게 심할 테니까 이걸 잘 컨트롤할 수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 맞아요. 제가 일단 우리 의뢰인들한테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거는 걱정인형을 하나 마련하는 거랑 비슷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걱정인형한테 본인이 지금 생각하는 그 생각과 번뇌 이런 거를 다 던져버리고 본인의 일상으로 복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직접 힘을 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오늘은 제가 남편의 입장에서 아내 불륜 징후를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갑자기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회식이 많아지고 술자리가 많아지고 술자리에 한번 가면 연락이 잘 안 되고 하는 내용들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갑작스럽게 잠금장치도 설치를 하는 경우들이 있겠고요. 또 갑자기 새로운 속옷을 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께서는 아내가 새로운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거 아닌지, 아내가 외도 중인 것은 아닌지 의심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내 아내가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상 지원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자의신호TV가 여러분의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